익명으로 배달돼 왔더군요. 오늘 아침에. 뭐 거기 찍힌 그 친구는 나도 잘 아는 친구고 미나 아직 철부지라고 치고. 내가 서운한 건 홍 사장이에요. 이 친구 오래전에 정리해주기로 한 거 아닙니까? 날짜를 보니까 내가 정식으로 청혼한 이후 사진들이더군요. 우리 집에 초대받아와 함께 식사까지 나눈다네요. 너무 대담해서 미나 어머니가 우리 골탕 먹이려고 일부러 미나를 봐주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까지 했어요.
아, 무슨 그런... 죄송합니다. 다 제 부덕의 소치입니다.
이 결혼 다시 생각해보기로 회장님하고 결정을 받습니다.
왜? 놀랬니? 누가 익명으로 백 대표 집으로 보냈다더구나.
누가 왜 이런 짓을 한 건데?
누가 했건! 그게 문제야? 백 대표 모친 이 결혼 안 하겠단다. 그게 무슨 의미인지 알아? 너 때문에 아버지 그리고 우리 그룹이 엄청난 타격을 받을 거란 뜻이야.
아직 준비 안 했어?
야, 이거 어떠냐 이거?
이러다 늦겠다.
어? 너무 초라해 보이지 않아?
어어어, 벌써 준비 다 했어? 나도 지금 빨리 가서 옷 갈아입고 올게.
오빠가 왜?
아유, 왜냐니? 너는 시댁 식구들 만나는 날이라며. 네 집안 유일한 남자로서 내가 당연히 가야지. 그래도 남자가 한 명 떡하니 앉아 있어줘야 그쪽에서도 이제.
아니, 아이 저기 정식 상견례도 아니고 그냥 여자들끼리 인사나 하자 하는 자리에 아 뭐 너까지 가. 너 그냥 있어. 야, 가자 신애.
아니, 엄마. 엄마, 그게 아니라.
아, 집 잘 봐.
아, 엄마, 뭐야. 아, 엄마! 나 강의까지 땡땡이 치고 왔단 말이야. 그...